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쨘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0년에 한 다꾸들을 한번 쭉 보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이거를 스트리밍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스트리밍 녹화본을 보니까 프레임이 좀 끊기는 게 있더라고요. 이거를 좀 차차 해결을 해야 해서 오늘은 혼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왼쪽부터 순서대로 1월부터 6월, 7, 8, 9, 10, 그리고 11, 12 이렇게 사용을 했고 사용을 하고 있는 다이어리들인데요. 다이어리 종류는 이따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모카랩의 보이후드 diary a5 사이즈. 이거 살 때 분홍색도 같이 사서 하늘색은 데일리 다이어리로 쓰고 분홍색은 스티커 보관용으로 쓰고 있어요. 요 인형은 예전에 마카롱 diary 쓸 때도 썼던 건데요. 동생이 사준 숀더십 인형입니다. 맨 앞에는 1월에 diary tracker, 그리고 여기는 먼슬리인데
선희님과 유튜브 스트리밍 했던 날, 이날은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영화 봤던 날, 이는 아이패드 3를 제가 주문을 했었나봐요. 그리고 떡만둣국에 등갈비찜이라고 제가 먹었던 메뉴를 적어놓은 날도 있습니다.
1월부터는 한동안 이렇게 위클리를 채웠어요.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 속지거든요. 이 속지의 위클리가 너무 예뻐서 여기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일기들을 썼습니다. 지금 보니까 위클리의 일기를 쓸 때 일기를 제일 열심히 많이 꾸준히 썼네요. 여기 이런 위클리에는 일기를 많이 쓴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줄 맞춰가지고 일기를 써놓은 게. 그래서 요때는 좀 일기를 많이 열심히 썼던 것 같아요. 여기는 2월 diary tracker 페이지이고 2월부터는 다시 이렇게 한 페이지씩 꾸미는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요때는 제가 10x10의 히치하이커라는 잡지를 다꾸에 많이 사용했는데요. 메모지랑 배경이랑 잡지에서 오린 거랑 스티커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페이지인 것 같아서 요 페이지 되게 마음에 들어 해요, 제가. 이렇게 꾸미다가도 사이사이에 위클리의 일기를 쓰기도 하고, 일기를 좀 많이 썼던 날은 이런 식으로 메모지를 붙였어요. 이게 되게 쉬우면서 재밌더라고요. 여기는 모나미 펜으로 일러스트를 그려서 다꾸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그런 얘기를 들어요. 보짜님은 다꾸한 게 마음에 안 들면은 어떻게 하세요? 이런 질문들 받으면 저는 그렇습니다. 그냥 둡니다. 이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그냥 이렇게 두고서 예를 들면 여기 페이지는 너무 산만해요. 정신이 없어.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요거를 다 버리는 게 아니라 여백이 없어가지고 정신이 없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여백을 좀 정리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도 하고요. 요 메인 주변을 그다지 좀 예쁘게 꾸민 것 같지는 않아서 좀 아쉬워요. 어떻게 하면은 예쁘구나, 어떻게 하면은 좀 안 예쁘구나, 요거를 배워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내 취향을 찾아가는 거죠. 좀 근데 이렇게 어떻게 꾸며야 할지 잘 모르겠을 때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냥 무작정 해보는 거랑 새로운 아이템이든 새로운 방법이든 새로운 스타일이든 무언가 새로운 거를 시도해보는 거. 특히 저는 뭔가 새로운 거를 시도해보는 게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요쯤부터 마음에 들기 시작하는데, 요때 제가 아마 핑킹 가위를 샀을 거예요. 그러니까 핑킹 가위 사고 신나가지고 <laughs> 이렇게 여기저기 다 막 핑킹핑킹 가위질을 해놨죠. 여기에도 막 핑킹 가위 막 엄청 해놓고 이런 새로운 시도들이 영감을 많이 줘요. 그래서 핑킹 가위로 라인 오려가지고 붙였더니 이런 거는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좀 새로운 색 조합 이런 것도 시도를 해보게 됐고, 여기는 앞에 했던 거 옛날 다꾸들을 보고서 마음에 들었던 거 똑같이 따라해봤던 거고요. 여기 이번에 핑킹 가위로 오린 거 이런 것들. 여기 페이지는 위클리 메모지를 diary tracker로 만들었던 거예요. 달력처럼 넘겨가면서 일기를 쓴 날에 체크를 하는 거죠. 여기는 제가 일기 썼던 거 싹 모아가지고 리훈에 가서 diary 꾸몄던 페이지예요. 갑자기 베지밀 세트 선물 받아가지고 베지밀 박스 뜯고 막 이래가지고 요 페이지를 꾸몄었습니다. 그래서 요 페이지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페이지 중에 하나예요. 배경과 메모지도 조화로우면서 여기에 붙인 스티커들도 좀 강렬하게 대비가 되어가지고 재미있어요. 제 기억에 일단 속지는 ICL, 맨 뒤에 거는 쭈방구, 앞에 거는 스닙, 스니페티 스닙, 이나오 작가님의 메모지이고요. 여기 요거는 리훈 거, 그리고 요 우표들은 제가 만든 거, 여기 요 사진들도 저랑 남편이고, 요 메모지 모난베어, 요거는 아마 자꾸자꾸 스튜디오 거일 거예요. 요 뒤에도 좀 귀여워요. 배경의 속지는 둘 다 루카랩 거고요. 요 왼쪽은 댄스 메모지에 문라잇 펀치 로맨스 메모지 오려서 붙인 거고, 그리고 오른쪽은 요거 댄스, 요것도 댄스, 루시벤의 메모지를 오려서 붙인 겁니다. 이거는 맥스제로 스파이시예요. 이런 식으로 메모지들을 오려가지고 새로운 메모지로 조합을 해보는 스타일도 요때부터 시도를 해봤었나 봐요. 그리고 요 메모지 주변에 스티커들이 막 이렇게 붙어 있는데 앞 페이지들에 비해서 훨씬 뭔가 좀 더 재미있지 않아요? 이렇게 좀 자신감을 다시 되찾았었나 봐요. 메모지에다가 펜으로 날짜도 쓰고 한 거 보니까 여기 6월에 diary tracker 페이지네요. 요 메모지도 댄스 건데 똑같은 메모지에서 요 아랫부분이랑 요 윗부분 오려가지고 겹쳐서 붙인 겁니다. 요것도 제가 예전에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찍었던 사진이고,
그 외에 보키의 마스킹 테이프나 이거는 스누피 스티커, 융 잡화점, 빗바이빗,
요 사이사이에 반짝거리는 스티커들은
마넷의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일기 쓴 부분을 이렇게 오려서 붙이고 이 주변으로 이제 퍼즐처럼 하나씩 사이즈 맞는 스티커들, 메모지들, 마스킹 테이프, 그림을 끼워 넣는 거죠. 여기에 요 일러스트 이렇게 붙여놓은 거 너무 귀엽네요. 제임스비 작가님 거였을 거예요. 아무래도 A5는 공간이 크다 보니까 뭔가 이것저것 넣을 수 있는 좀 여유가 있었어요. 이게 오른쪽 배경지는 루카랩 겁니다. 제가 이때 루카랩의 새로운 속지를 구입하고 나서 다른 다이어리로 넘어가서 새로 구입했던 속지를 별로 쓰지 못했어요. 그리고 요때부터 좀 요런 반짝이 스티커들에 좀 눈을 들이게 되지 않았나. 이 다음에 갑자기 제본형 다이어리에 꽂혀가지고 댄스의 메모북을 씁니다.
요 겉에 바인더는 어버블 크러쉬 건데 제가 한때 요거를 요 다이어리랑 요 바인더 세트로 해서 여기에 같이 쓰는 스티커들 있죠. 지금은 요대로만 담아서 보관하는 중이고요. 고무줄은 저희 집에 굴러다니던 건데 사이즈가 너무 딱 맞는 거 있죠. A5랑 비교하면은 딱 요 정도 크기. 너무 귀엽죠? 7, 8, 9 딱 3개월 사용했어요. 처음부터 3개월만 사용할 목적으로 시작을 했었죠. 처음에는 좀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해본 거죠. 요렇게 색연필로 밑에 배경을 그렸습니다. 배경을 그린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일기를 쓰고 스티커를 붙인 거예요. 이 diary 쓸 때는 메모지보다는 스티커를 많이 썼어요. 그래서 요때부터 요런 오로라 펄 스티커를 조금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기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색연필로 이렇게 레이아웃을 미리 나눠 놓은 다음에 일기 쓰면서 꾸몄던 페이지이고요. 보다 보면은 스티커만 이렇게 잔뜩 붙어있는 페이지도 있어요. 여기는 모나미 수성펜으로 요런 거 저런 거 연습을 해봤던 페이지이고요. 겸사겸사 8월의 diary tracker. 근데 이 윗부분이 잘려있는 이유는 여기 뭔가를 했는데 아마 마음에 안 들었었나 봐요. 요런 diary, 요런 메모북에는 요런 식으로 조그만하게 일기 써서 요렇게 조각조각 모으는 것도 귀엽더라고요. 근데 이 이후로 요 스타일을 또 시도해보지는 못했습니다. 짠! 여기는 오마이걸의 dolphin 컨셉으로 diary 꾸몄던 거. 굉장히 귀엽죠? <laughs> 요거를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따로 촬영을 하지 못했었어요. 그게 되게 아쉬워요. 여기 스티커들은 소소로운이라는 브랜드의 스티커이고 요 프레임들은 무드인라이프라는 브랜드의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때부터 잠깐 스티커들 스크랩을 시작합니다. 좀 이렇게 보면은 되게 정신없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요것만 보면 안 된다. 왜냐면 취미라는 거는 즐기는 과정이다. 막 붙이면서 좀 정신이 없어 보이지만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요거를 하면서 내 취향을 찾아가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마테로 좀 새로운 시도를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요것도 영상 올렸었죠. 마스킹 테이프로 diary 꾸미는 방법. 그러다가 여기서부터 메모지 한 장 붙이고 위아래 마스킹 테이프로 붙인 연출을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도 메모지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붙어있는 페이지이고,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일기를 좀 정리해서 썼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낙서한 것처럼 쓰여 있어서 저 요건 조금 아쉬워요. 여기는 페이지 전체를 스티커로 덮어버렸죠. 여기도 보면은 지금 메모지 하나를 붙여놓은 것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잔뜩 붙어있다. 여기는 루시벤의 스티커들로 했던 건데요. 제가 루시벤으로부터 선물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루시벤 스티커를 되게 많이 가지고 있었어서 비슷한 패턴의 스티커들을 모아서 프랙탈처럼 사용을 해봤던 페이지입니다.
여기는 되게 컬러를 많이 썼는데 전체적으로 왠지 보랏빛 그런 감성이 느껴져요. 이거는 망고펜슬님이 브랜드 오픈하시면서 선물로 보내주셨던 직접 제작하신 메모지와 스티커들로 꾸몄던 페이지입니다. 3개월 동안 댄스의 메모북을 사용하고 10월 한 달간 더키 요거를 썼죠. 제가 더키 다이어리를 루즈링을 이용해서 리폼을 했었는데요. 요거 사용하는 영상을 와와109로 diary 꾸미기 할 때 그때 요 다이어리에 꾸미거든요. 그거 하나만 올리고 올리지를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야 보여드리게 됩니다. 그때 요렇게 리폼해 놓았던 다이어리에 일기를 요렇게 썼습니다. 지금 보면은 모난베어, 여기도 아마 이거 모난베어 거였던 것 같아요. 스티커 배경지로 속지도 만들고 메모지처럼 사용해서 일기도 요렇게 썼고요. 그리고 저는 요런 페이지들 마음에 들어요. 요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 사실 이런 것 때문에 링 다이어리를 쓰기도 하는 거거든요. 요 뒤에는 와와109로 한 다꾸들입니다. 요거는 김밥, 휴대폰 나오고 안에 얘네들이 이렇게 있는데 뒤집어 보면 여기에 다 일기를 써놨어요. 아이스크림, 이건 돼지밥. 뒤집어야겠다. 맨 뒤에는 찬스랑 캠 프로스트. 아무튼 10월 한 달간 딱 한 달 정도 요 다이어리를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11월. 요거는 제가 최근에 영상을 올려서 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영상에서 되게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또 최근에 보여드렸어가지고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여기 아토앤반디 스티커 딱 눈에 들어오고 모난베어. 제가 지금 모난베어 거랑 쭈방구 거를 diary 꾸밀 때, 한 페이지 꾸밀 때 컨셉으로 딱 쓰려고 아껴놓고 있는 중인데요. 여기다가 해야 되나? 제가 이거 헷갈려가지고 라이언펜시 거라고 얘기 많이 했었는데 별사탕 스튜디오 겁니다. 최근에 다시 깨달았어요. 과슈로 일러스트 배경을 그렸던 페이지. 진짜 이 diary 꾸밀 때는 반짝이는 스티커 되게 많이 썼. 일기를 요렇게 요렇게 틈틈이에 끼워 넣은 것도 마음에 들고 진한 배경 위에 하얗게 올라가 있는 알파벳 스티커. 이게 쇼팽의 왈츠 거거든요. 요것도 마음에 들고 이 색 조합도 마음에 들어요. 요 페이지는 솔직히 얘기를 하건대 스티커를 안 붙이는 편이 더 깔끔하고 보기 좋았다. 여기에는 저의 그림 가장 최근에 스크랩해놓은 페이지이고요. 요 뒤에 이제 또 일기를 쓰고 다꾸를 하고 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2020년 1월부터 최근까지의 다꾸를 한 번에 싹 보았는데요. 다시 봐도 마음에 드는 페이지가 있고 다시 봐도 마음에 안 드는 페이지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좀 다시 보면서 아, 이런 스타일은 내가 다시 한번 시도를 해봐야겠다, 참고할 만한 그런 스타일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1년치 다꾸를 쭉 보면서 저는 되게 재미있었는데 보시는 여러분들도 재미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우리 다음에 만나요. 모두 안녕!